여러분, 누구와 동행해야 될까요? 누구와 함께 갈 것인가? 누구와 함께 가야만 할 것인가를 우리는 먼저 생각해 보아야 되겠죠. 그것은요, 먼저 우리가 어디로 갈 것인가라는 것을 통해서 결정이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디를 향해 가느냐, 어느 목적지를 향해 가느냐가 먼저 정해져야 내가 누구와 함께 갈 것인가가 결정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이 그저 아무렇게나 막 사는 대로 살 거라고 한다면 문제가 없지만은 우리의 인생의 목적지를 다름 아닌 하나님 나라, 구원과 영생의 나라, 하나님이 계신 그곳을 우리 인생의 목적지로 삼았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동반자, 우리와 함께하는 동행자를 내 마음대로 결정하거나 바꿀 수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나라 가는 그 목적지, 인생의 목적지가 하나님 나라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꼭 함께 동행해야만 되는 필수 동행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성경을 볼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가 가야 할 그 목적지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라고 한다면 바로 이분, 즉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지 않고는, 그분을 통하지 않고는 갈 수가 없다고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한 구절 볼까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 다른 이로서는, 예수님 외에 다른 사람과 동행하고서는, 다른 그 어떤 것과 함께하고서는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이 되는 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인생의 종착지라고 한다면 우리는 분명히 당연히 필수적으로 예수님과 동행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의 동행하는 삶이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원하는 그 목적지 하나님 나라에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동행이라는 주제의 첫 번째 제목은 뭐예요? 여주동행입니다. 여주동행. 여주동행은 이제 한자를 써넣었지만은 주님과 더불어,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거예요. 혹은 그 여자가 따른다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주님을 따르는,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더불어 가는 동행이다라는 의미에서 여주동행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그 여주동행의 말씀을 증거하기 위해서 오늘 함께 보게 된 말씀은 바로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시는 그 내용과 그들의 이름이 기록되어진 마가복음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시고 세우시는데 부르시고 세우신 목적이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리 십사 절, 십오 절 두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아멘. 자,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이는이라는 건 뭐예요? 그 이유가 뭐냐? 열두 명을 세우신 그 목적은, 이유는 다름 아닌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이게 처음입니다. 열두 명의 제자들을 세운 목적의 첫 번째는 자신과 함께 있게 하려고, 그들과 예수님이 교제하기 위해서 그들이 주님과 함께 거할 수 있도록 먼저 뽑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전도하는 그 이후에 능력의 사역은 그 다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또 다른 제자인 저와 여러분들을 이 시간에 불러주신 첫 번째 목적은 다름 아닌 주님과 어떻게 해요? 함께 있게 하려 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교제. 주님과 함께 하도록 하기 위해서, 동행하고 동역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주님과 함께 교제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그 능력의 사역은 그 다음인 겁니다. 주님과의 교제가 없는 전도의 사역은 있을 수 없고 무의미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를 불러주시고 뽑아주신 그 주님과 함께 교제하면서 우리 인생의 여정을 힘있게 즐겁게 행복하게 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까? 여주동행인 것일까요? 그 첫 번째는요, 우리 인생 여정의 주체, 우리 동행의 주체를 내가 아니라 주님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멘. 나와 주님과 함께하는 내 인생의 여정의 주체를 내가 아니라 우리 주님으로 인정하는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인생의 주체가 되면 우리는요, 내가 만약에 내 인생의 주체, 내 동역의 주체가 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혹은 언제든지 우리와 함께하는 동역자를 바꿀 수가 있잖아요. 마음에 안 들면 그 사람 헤어지고 새로운 동역자를 세울 수 있잖아요.
왜? 내가 주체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신앙의 여정의 삶에 동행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는 그 주체, 주인을 내가 아닌 주님으로 세워 놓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주님이 주인이 되어야 돼요. 왜? 주님은 바꿀 수 없는, 내가 세운 그 목적지인 하나님의 나라를 가기 위해서는 바꿀 수 없는 유일한 필수적인 동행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내가 주체가 되면 내 마음에 따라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 자꾸 바뀌게 되잖아요. 그러므로 내가 주체가 아니라 주님이 주체가 되어야 됩니다. 그 길을 가기 위해서는 우리 주님이 주체가 되어야 됩니다. 바꿀 수 없는, 바꿔서도 안 되는 그 주님이 내 인생의 주체가 될 때에 우리는 비로소 주님과 함께 끝까지 동행하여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나 얼마나 많은 성도님들이, 신앙생활을 한다는 성도님들도 신앙생활의 주체가 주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인 줄 모릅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오늘 예배를 드리는 것까지도 정말 여러분들은 주님이 주인이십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주인입니까? 여러분들의 생각과 여러분들의 그 관점의 중심에서 지금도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내가 지금 주님과 함께 있을지는 모를지언정 끝까지 함께할 보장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과 함께 끝까지 동행하기 위해서는 주님께 그 주인의 자리를 내어 드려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 주인의 자리를 갖고 있고 여전히 내가 주님과의 관계에서 내가 주체가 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신앙을 버릴 수도 있게 되고요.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얼마든지 주님의 손을 놓아버릴 수 있는 게 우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예 당초 주님과 나의 이 동행의 이 관계의 주권을 주님께 내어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도 자기중심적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습니다. 예배를 드려도 자기 기분, 자기 마음, 자기 만족, 자기 생각, 자기가 생각했던 거, 바랬던 거, 그것이 기준이 된다면 내가 주님과 함께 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 사람은 절대 주님과의 진정한 동역자, 동행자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 이 일을 했다라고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틀린 말입니다. 그 말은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주님이 나를 통하여 이루셨습니다라고요. 이 두 말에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무엇이 다른 겁니까? 주어가 다른 거예요. 우리 진정한 주님과 동역하고 동행하며 끝까지 주 앞에 서기를 원하는 사람이라면 이제는 주님과 나의 관계에 있어서의 모든 주어는 하나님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아니라 주님이, 나의가 아니라 주님의, 이 모든 주어가 주님이 될 때에 진정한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잘 들으십시오. 내 야망이 아니라 주님의 비전으로 동행해야 됩니다.
내 소원이 아니라 주님의 뜻으로, 내 성공이 아니라 주님의 소명 성취로, 내 소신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지시대로, 내 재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주님과 끝까지 동행하는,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진정한 삶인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그 신앙의 주체가 여러분 아닙니까? 나의 중심, 나를 위한, 끝까지 나를 향한 그 믿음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를 끝까지 주님 앞에 서는 그 저정, 여정으로 우리를 인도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직도 나의 야망, 나의 소원, 나의 성공, 나의 소신, 나의 재능으로 신앙생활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주님과의 동행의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는 그것이 바뀌어서 주님의 비전, 주님의 뜻, 주님의 소명 성취, 주님의 지시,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과 함께하는 신앙의 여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기가 중심이 된 신앙생활은 얼마나 힘듭니까? 얼마나 변동이 심합니까? 얼마나 포기가 빠릅니까? 그러나 주님이 진정한 우리의 신앙생활의 주체가 되신다면 우리는 끝까지 주님 손에 붙들려서 주 앞에 서는 날이 분명 올 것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과 손 꼭 붙잡고 함께 걸어가는 그 동행의 삶의 첫 번째는 바로 주님이 내 이 동행의 주체가 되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뭡니까? 두 번째는요. 이제 여러분, 주님과 끝까지 동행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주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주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주님과 함께 가려면 주님과 뜻이 맞아야 되는 거죠. 그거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함께 가는데 그 뜻이 달라보세요. 그 생각이 달라보세요. 얼마나 힘듭니까? 차라리 따로 떨어져 가는 게 편하지. 마음이 다르고 생각이 다른 사람이 함께 간다는 거는 이거는 어쩌면 가장 힘든 일인지도 몰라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 위해서, 주님과 끝까지 동행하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과 뭐가 같아야 돼요? 생각이 같아야 돼요. 그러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체가 주님이기 때문에 누구 뜻에 맞춰야 돼요? 내 뜻이요, 주님 뜻이요. 주님 뜻에 맞춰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주의 뜻에 맞추려면 주의 뜻을 알아야 되는 거지요. 주의 뜻을 알려면 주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주의 음성을 들으려면 주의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의 말씀 묵상하지 않는다고요? 주님과 동행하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성경과 무관하게 살아가고 있다고요? 그 사람은 주님과 동행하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은 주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믿음이란, 진정한 주님과의 동행이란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겁니다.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과의 동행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그 미지의 세계를 향해 나아갈 때, 그가 정탐할 때 잠깐 가보았던 땅이지만은 그 땅의 강한 자들을 이기고 능히 그 땅을 성취하기 위해서 주님 주신 말이 뭐예요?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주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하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라는 게 우리 주님이 주신 유일한 말씀 아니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주님과 함께 가기 위해서 주님과 뜻이 같아야 됩니다. 주님의 뜻이 같아지기 위해서 주의 뜻, 주의 말씀, 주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할 때 우리가 주님과 같은 마음, 주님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기분 좋은, 즐거운, 힘 있는 행복한 동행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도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동행하기 위해서는 그 마음과 생각이 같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리더하는 그 주님의 뜻과 생각을 알아야 돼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뭐예요? 그게 바로 말씀 묵상인 겁니다. 여러분, 말씀 묵상이라는 것은요, 성경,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내가 하나님의 양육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내가 읽지만은 그 말씀이 나를 먹는 거예요. 제가 그런 비유를 들었잖아요. 말씀 묵상은 마치 씨가 땅에 떨어지는 것 같은 거예요. 처음에는 땅이 씨를 먹은 것 같지만은 나중에는 그 씨가 땅의 영양분을 먹으면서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것과 같은 겁니다. 내가 성경을 읽는 것 같지만은 결국은 성경에 있는 말씀이 나를 사로잡고 나를 먹이고 나를 입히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의 묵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믿음의 여정이 함께하는 즐거움, 한 방향을 가는 그 즐거움에 힘 있는 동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디모데후서의 말씀처럼요, 이 하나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는 힘이 있는 겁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능력 있는 일꾼으로 세우는데 그 온전케 하는 그 힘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하나님 믿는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무관하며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억지인 것입니다. 착각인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상식으로만 하는지 몰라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자기의 관, 자기 어떤 뭐예요? 자기 생각으로만 끝내버리는지 모릅니다. 자기 어떤 그때의 감정으로 신앙생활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거고 논리를 뛰어넘는 것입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손을 꼭 붙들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조명받아야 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길을 확인받아야 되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그 말씀이 없는 신앙생활은 신앙이 아닌 거예요. 말씀이 없는 주님과의 동행은 동행이 아닌 것입니다. 그분이 가는 그 길, 그분이 주시는 그 생활의 믿음의 길을 날마다 날마다 받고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진정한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믿음의 동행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세 번째는요, 내가 주님과 함께 정말 목적지인 구원의 자리를 가기 위해서 끝까지 동역하기 위한 우리의 동행의 세 번째는요, 첫 번째는 주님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동행의 주체가 되어야 된다 그랬고요. 두 번째는 그분의 뜻을 알기 위해 말씀을 늘 묵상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주님께 기도하라는 겁니다. 주님이 내 삶의 주인 되셨고 그분의 뜻을 아는 것으로 주님과 동행이 끝이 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은 그 주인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됩니다. 그 말씀을 따라 가야 되는 겁니다. 바로 따라갈 수 있는 그 힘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바로 기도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은혜를 받아요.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잖아요. 은혜를 받음으로 끝나는 인생이 얼마나 많아요. 은혜를 받는 것까지만 머무르는 신앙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받은 은혜, 그 깨달은 말씀이 이제 나의 삶으로 드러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지난날에도 많이 강조했지만 바로 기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내가 주님 손 꼭 붙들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도요, 하나님 아버지가 그와 함께하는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를 늘 자기의 삶의 주인으로 모셨던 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던 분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 말씀 우리 자막에 뜨는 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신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멘. 아들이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우리의 모든 신앙의 본이 되신 예수님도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 묻지 않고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 않고는 제멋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추측대로 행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은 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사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말씀대로 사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늘 기도하셨던 분인 것을 우리는 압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을 안다고 다 그렇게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도요, 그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도 기도하며 몸부림치셨던 분이십니다. 그분은 그 바쁜 공생애 사역 가운데서도요, 늘 새벽같이 일어나서 기도하셨던 분입니다. 늘 밤을 새면서 기도하셨던 분입니다. 왜요? 그 하나님의 깨달은 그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걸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했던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주님과 함께 동역하기 위해, 동행하기 위해서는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도록 나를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님도 기도하지 않고는 그 다음 사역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물며 저와 여러분이겠습니까? 우리가 은혜를 못 받아서 변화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은혜를 받았으면은 그 은혜를 받은 것으로 끝날 때가 많잖아요. 그것을 뛰어넘는 그 받은 은혜가 내 머릿속에, 가슴속에 있는 은혜가 내 삶의 현장으로 드러나오게 해주는 그 통로가 뭐냐? 그게 바로 기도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 기도를 통해서 받은 바 은혜가 내 삶 속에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는 예수님처럼 몸부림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깨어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그 기도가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나의 유혹의 반대를 물리칠 수 있는 힘이고, 그 기도가 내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성령의 능력의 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십자가라는 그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기 위해서도 눈물이, 땀방울이 핏물이 될 정도로 겟세마네에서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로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요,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기도로 하는 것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야만이 우리가 나도 모르게 자꾸만 주님 손을 놓칠 수밖에 없는 어설픈, 연약한, 그리고 불완전한 동행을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을 붙잡고 기도를 붙잡음으로써 끝까지 주님과 여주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주동행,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을 따르는 삶은 이렇게 주님이 주체가 되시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께 기도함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여기까지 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여기까지 온 것도 주님이 여러분 손을 꼭 붙잡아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앞으로 남은 인생이 정말 우리가 끝까지 주의 손을 꼭 붙들고 갈 수 있다는 보장이 없는 이 삶 속에 여러분은 어떤 마음의 다짐을 가지고 어떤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실 것입니까? 앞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들의 인생의 목적지가 아무렇게나 아무 곳이나 된다면 상관없지만은 분명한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이 계신 그곳이 구원과 영생의 자리가 우리가 가야 될 인생의 목적지라고 한다면 우리는 예수님 손 꼭 붙들고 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그 인생의 여정을 걸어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분을 나와의 동행의 주체가 되게 하시고 그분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날마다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는 힘을 달라 기도할 때에 우리는 그 손 놓지 않고 끝까지 주님과 함께 마지막 영광의 면류관을 얻을 수 있는 그 나라를 향해 가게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과 동행하는 신앙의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부분은 어느 부분이 부족합니까? 여러분이 어느 부분에 더 힘을 써야 될 것입니까? 우리가 더 열심히 준비해야 됩니다. 아, 목사님 듣고 보니 또 결국은 말씀과 기도네요. 그거밖에 없어요? 너무 단순하잖아요. 혹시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실지 몰라요. 예, 단순하다면 단순한 거죠. 복잡한 게 아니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단순해서 못했습니까? 아니잖아요. 우리 신앙생활은 몰라서 안 한 게 아니잖아요. 이것을 붙들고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한순간도 떨어지지 않는 주님 손에 붙들림 뿐만 아니라 내가 더 적극적으로 주님 손 꼭 붙들고 주님과 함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는 능력의 신앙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설교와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작정하기를 원합니다. 적어도 오늘부터 내가 하루에 삼십 분 이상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겠다고 작정하십시오. 결단하십시오. 적어도 내가 하루에 한 시간 이상 주님께 붙들고 기도하겠다고 작정하시고 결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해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은요, 선택이 아닙니다. 조금 믿음 생활 좀 잘해보려면 그냥 이렇게 해봐라, 그런 정도가 아닙니다. 이것 없이, 말씀과 기도 없이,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신 것이 없이 우리가 신앙생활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아니고 믿음이 아니고 동행이 아닙니다.
진정 주님과 동행하는, 정말 끝날까지 흔들림 없이 주님을 향해 믿음으로 걸어가는 신앙의 삶의 여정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결단해야 됩니다. 물론 결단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나라는 사람을 우리가 잘 알잖아요. 결단하고 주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는 여러분들의 결단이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이고, 결단하고 괜히 내가 결단하고 못하면 어떻게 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결단만 하는 게 아니라 그 결단을 가지고 주 앞에 나아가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마음으로 계획하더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닙니까? 오늘 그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서 내가 받은 은혜, 내가 깨달은 은혜, 내가 주일날 받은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겁니다. 하나님이 동행해 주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힘있게 능력 있는 신앙의 삶의 여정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여행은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그분, 늘 나와 같은 마음을 갖고 있는 그 나를 사랑해 주시는 그분과 함께라면 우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힘든 것은 환경이 힘든 것이 아닙니다. 내가 누구와 함께하고 있느냐는 그 문제 때문에 힘든 것일 때가 많습니다. 내가 함께하는 그 주님 꼭 붙들고 그분이 나에게 어떤 분인가를 분명히 깨달을 수만 있다면 우리는 아무리 가난해도, 아무리 병들어도, 아무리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에 처할지라도 우리는 힘있게 갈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주님 손 꼭 붙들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여주동행의 신앙의 삶의 사람의 신앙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남은 여러분들의 인생 여정에 힘있게 능력있게 즐겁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